영상을 보시고 남들에게도 설명하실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안녕하세요, FLY K입니다. 저기 있는 것은 바람의 방향과 세기를 나타내주는 것으로 긴 양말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 windsock라고 부릅니다. 사용되는 활주로는 런웨이 34이고 바람은 320에 12knot로 살짝 좌측풍이라 비교적 내리기 쉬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비행기는 무엇일까요? 멀리서 봐도 대한항공임을 알 수가 있네요. 엔진이 날개를 일부분을 가릴 정도의 크기로 보아 보잉 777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형기는 단거리도 가지만 대부분 장거리 비행을 합니다. 런던에서 출발하여 10시간의 긴 비행을 마치고 인천에 접근 중이네요. 바퀴가 6개인 걸로 777임을 확신하고 창문의 각짐을 통해 보잉기라는 것을 재확인합니다. 10시간의 긴 비행을 마치고 온 기장님의 랜딩을 감상하겠습니다. 안에서는 센터라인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조종간으로 조정하는 모습이네요. 첫 번째 하얀색 부근에서 50피트가 기준이 되고 30에서 40피트에서 항공기 기수를 들어 사뿐히 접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flare라고 부릅니다. 접지를 하면 자동적으로 스피드 브레이크가 작동되고 비행을 한 사람, 즉 PF가 엔진 역추진을 작동시키고 일정한 속도 이하에서 매뉴얼로 바퀴 브레이크를 이용하여 항공기를 감속시킵니다. 이 세 가지가 접지 이후에 항공기를 세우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활주로를 빠져나가면 기장님은 스피드 브레이크를 내리고 그 이후에 부기장이 플랩을 올립니다. 창가에 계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알고 보는 게 더 재밌습니다. 그나저나 저 페덱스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북경 가는군요. 한국을 경유해서 가는가 봅니다. 이번에는 어떤 항공기일까요? 이 또한 엔진이 날개의 일부분을 가릴 정도의 크기인데요. 보잉 777일까요? 날개를 보면 한 마리의 학처럼 펼쳐져 있는 게 보잉 787이 되겠습니다. 보잉 777과는 좀 다르게 생겼죠? 이번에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11시간의 비행을 하고 온 비행기네요. 787은 다른 항공기보다 습도가 높아 조금은 더 쾌적하다고 합니다. 787은 바퀴가 4개가 있으며 엔진에는 유일하게 물결 무늬로 된 엔진을 보면 아실 수 있고 보잉 777에 비해 창문의 개수도 하나가 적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행하는 모습이 참 아름다운 항공기입니다. 대한항공도 앞으로 많이 도입할 예정이라 하며 올해 9월에는 새로 출범하는 에어프레미아의 주력기가 되겠습니다. 3, 40피트에서 flare를 하는데 아까 전에 50피트에서 동체 앞에서 뒤까지 이은 선보다 기수를 든 게 보이시죠? 이게 flare입니다.
10피트에서는 활주로 끝 수평선을 보면서 끝까지 안전하게 내릴 수 있도록 조작을 합니다. 굉장히 잘 내렸죠? 그럼 앞에서 설명한 것과 동일하게 스피드 브레이크와 엔진 역추진, 그리고 매뉴얼 브레이크로 항공기를 감속시킵니다. 그리고 특정 속도로 감속을 하면 엔진 역추진은 다시 수동으로 닫습니다. 인천공항은 현재 제4활주로를 건설하기 위해 분주하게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3년을 목표로 공사를 하고 있으며 런웨이 34 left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공항이 커짐에 따라 처리할 수 있는 항공기들이 많아지니 정시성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은 모두들 쉽게 맞출 수 있는 항공기가 되겠습니다. 가장 세련되게 디자인된 cockpit window를 보유한 에어버스 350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330에도 저렇게 비슷한 항공기가 있습니다. 유럽에 비행기가 서있길래 생김새 보고 350인 줄 알았으나 330이었던 것입니다. 알고 보니 330 900 시리즈도 창문이 저렇게 디자인돼서 나오더라고요. 에어버스가 요즘 페이스리프트를 하나 봅니다. 창문이 유선형이냐 아니면 살짝 각진 상태의 미세한 차이가 있으나 멀리서 구분하기는 쉽지가 않네요. 내리는 걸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하얀색 부분에서 50피트 지나고 3, 40피트에서 flare를 하고 있죠. 그리고 10피트 부분에서 멀리 지평선을 보고 천천히 내릴 수 있도록 사뿐히 내립니다. 그리고 스피드 브레이크는 자동으로 올라오고 엔진 역추진과 매뉴얼 브레이크로 항공기를 감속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대로 특정 속도가 되면 엔진 역추진을 닫습니다. 삭제된 영상을 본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종사는 PAPI라는 항행시설에 의해서 정상 강하각으로 내려오게 도와줍니다. 매뉴얼로 비행기를 내릴 때 밖에서 육안으로 항공기가 높은지 낮은지 알 수가 있고 이를 통해 조종사는 수정을 합니다. 그럼 항공기가 실제로 정상 강하각으로 내려가는지 같이 구경해 보시죠. 3도 강하각으로 내려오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접근을 하면 조종사는 착륙을 위해 첫 번째 하얀색 부분부터 준비를 하는데 이 지역을 threshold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조종사는 flare를 하고 사뿐히 착륙을 합니다. 아주 잘 내렸네요. 조종사는 사뿐히 내리려고도 하지만 무엇보다 안전하게 내리는 걸 우선시합니다. 항공기가 무겁고 활주로가 짧으면 의도적으로 땅에 빨리 닿으려고 노력도 합니다. 공항은 역시 관제탑 위로 항공기가 비행할 때 가장 빛나는 것 같습니다. 배경이 정말 멋지네요. 그렇지 않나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많은 항공사들이 비행기를 공항에 세운답니다. 이렇게 항공기를 이동시킬 때는 앞에 towing car로 연결시켜서 이동을 시킵니다. 하루에 200만원 정도의 주기료를 받는다는데 이마저 공간이 없어서 다른 공항에도 세운다더군요. 빨리 해결돼야 할 텐데 말이죠. 유독 촬영날에 대한항공기가 많네요. 여러분들, 이 항공기는 어떤 기종인지 아시나요? 항공기 엔진은 작아 보이고 멀리서 봐도 바퀴는 4개로 보이네요. 그럼 보잉 767이나 에어버스 330이 되겠습니다. 항공기를 많이 아시는 분들은 대한항공에 767이 없으니 330임을 짐작하실 수 있을 텐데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 설명한 대로 창문의 각진 여부를 통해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보잉과 에어버스는 항공업계의 가장 큰 라이벌로 차별화를 두기 위해 부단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종사 입장에서는 서로 비슷하다면 습득하는데 좀 더 편할 텐데 말이죠. 이 기장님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10시간의 비행을 하고 도착하고 있네요. 긴 비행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베테랑의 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정말 잘 내리셨네요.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미세한 조종의 차이로 랜딩은 많이 달라집니다. 경력은 결코 무시 못하는 겁니다. 혹시 엔진 역추진 닫은 거 보셨나요? 못 보셨으면 살짝 뒤로 돌려보세요. 이번에는 다들 아시겠죠? 4개의 엔진을 장착한 항공기는 2개로 좁힐 수가 있는데요. 보잉 747과 에어버스 380이 되겠습니다. 보잉 747은 고래 형상에 가깝고 에어버스 380은 돌핀처럼 생겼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생김새로 금방 현존하는 여객기 중에 가장 큰 에어버스 380이 되겠습니다. 에미레이트 항공사인 거 보니 두바이에서 오나 봅니다. 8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인천으로 도착하네요. 에미레이트는 1985년에 설립되어 중동에서 가장 큰 항공사입니다. 2019년 기준으로 에어버스 380만 115대를 보유하고 있고 보잉 777기는 150대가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항공사는 어디죠? 대한항공이죠. 홈페이지 내용을 근거로 2018년 기준 총 비행기 대수는 166대입니다. 에미레이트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많이 배우셨나요? 그럼 시청자분들께서 아는 내용을 바탕으로 도하에서 온 카타르 항공사 에어버스 350을 직접 감상하시면서 스스로 보는 눈이 달라졌는지의 여부를 판단해보세요.
어떠셨나요? 이제 남들한테 조금이나마 설명을 해줄 수 있는 눈이 생기셨나요? 저도 덕분에 영상을 만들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같이 공부하면서 영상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LY K였습니다.